안녕하세요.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. 오늘은 다육이 마님께서 아이시그린을 아주 꼬꼬마 화분에 예쁘게 심어 놓으셨네요. 이 아이가 아이시그린이죠. 이 아이는 순수하게 우리나라에서 만들어낸 교배종이랍니다. 수원 농업진흥청에서 만들어 놓은 품, 품종 중에 한 품종이죠. 잎이 도톰해서 처음 나왔을 때는 완전 뭐 인기 짱이래 가지고 구하기가 쉽지 않았는데, 요즘은 뭐 워낙 많은 분들이 다양하게 재배를 하시는 바람에 가격이 완전 국민으로 해서 요즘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죠. 이 아이들을 꼬마 화분에 심어 봤답니다. 다육이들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으면 뭐 고문하는 것 같지만 워낙 작은 화분이라 수분도 적게 적고 영양분도 흡수할 수 없어서 오히려 단단하고 마디게 키울 수 있는 장점도 있답니다. 그래도 왠지 너무 작은 화분에 심으면 예쁘기는 한데 왠지 고문하는 느낌이죠. 이 아이들이 아이시 그린이랍니다. 가을에는 이렇게 아이시 그린을 탈탈 털어서 될 수 있으면 그냥 뿌리를 그냥 심는 게 좋아요. 가을에 이제 곧 겨울에는 서리가 오면은 뭐 동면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뿌리를 그냥 털, 털어서 자르지 않고 그냥 심어 준답니다. 이렇게 뿌리를 탈탈, 흙을 탈탈 털어서 뿌리는 뭐 건들지 않고 심는 게 오히려 더 잘 산답니다. 그리고 항상 뭐 다육이들은 심고 나서 한 이 주 정도는 물을 주지 마셔야 되시죠. 이 아이들이 아이시 그린이랍니다. 이 아이가 멀러죠. 멀러 중에서 붉은 기운이 감도는 오렌지 멀러랍니다. 요 멀러도 작은 화분에 심으면 엄청 이쁘거든요. 잎이 이렇게 두꺼운 아이들은 작은 화분에 심을수록 훨씬 예뻐 보여요. 요 두꺼운 잎에 다 저수조, 잎이 저수조직이라 다 물이거든요. 그래서 물이 과하면, 두꺼울수록 물이 과하면 빨리 물른답니다. 요 아이들은 위에서 물을 주면은 잎 사이에 물이 고이기 때문에 저면 관수가 딱이죠. 저면 관수를 해주는 것이 좋답니다. 요 아이들은 아이시 그린이고요. 요 아이들은 독보적인 오렌지 멀러랍니다. 작은 화분에 일단 뭐 깔망을 깔아야죠. 깔망을 깔고 나서 화분이 워낙 작아서 마사를 뭐 밑에 깔아주지 않고 바로 이렇게 배양토로 심어주시면 된답니다. 다육이 많이 굳이 마사 안 깔아도 된다니까 또 까네요. 이 아이는 스노우바디죠. 스노우바디는 흰색 흰분을 뽀사시하게 바르고 있어서 예뻐요. 이렇게 스노우바디도 잎을 아주 도톰하게 키우는 것이 훨씬 예쁘답니다. 이 아이는 스노우바디고요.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죠. 이렇게 아이, 에케베리아 종류들은 교배종들이 워낙 많이 나온답니다. 일단은 상토를 채워서 핀셋으로 이렇게 콕 집어 놓은 다음에 위에 흙이랑 상토가 물을 주면 막 흐트러지지 않도록 위에다 마사를 이렇게 깔아준답니다. 워낙 작은 화분이라 뭐 손만 보이지 스노우바디는 보이지도 않아요. 그죠? 작아도 뭐 정성이 들어가야죠. 아무렴 작으면 작을수록 심기는 더 불편하고 정성도 더 많이 들어가야 돼요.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. 짜잔, 이 아이가 스노우바디랍니다. 이렇게 콩분에 심어서 더욱 예쁘죠? 이 아이가 멋스러움이 가득한 스노우바디랍니다. 가을철에는 이렇게 하엽만 정리해 주는 게 좋아요. 뿌리는 뭐 될 수 있으면 안 건드리는 게 좋고요. 가을철에는요. 이렇게 흙만 완전히 털어내고 뿌리는 그냥 안, 안 건드리고 바로 심어 줄 겁니다. 요, 요런 타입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. 이렇게 작은 화분은 일단 상토를 채운 다음에 이렇게 핀셋으로 콕 집어서 넣어 준답니다. 이 아이가 아이시 그린이랍니다. 이렇게 상토로 핀셋으로 잘 집어넣은 다음 마사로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준답니다. 이 마사는 뭐 보기 좋게 깔, 보기 좋으라고 깔아주는 것도 있지만 물을 주면은 상토가 올라오거든요. 상토가 올라와 지저분해져서 마사나 뭐 이렇게 마무리 마감재로 마무리를 해주는 것이 깨끗하답니다. 이 아이가 내 집에 안착을 한 아이시 그린이고요. 이 아이가 스노우버디랍니다. 이 아이가 야생 콜로라타입니다. 콜로라타는 이렇게 잎끝이 앙칼진 멋이 있어요. 그죠? 이 아이가 야생 콜로라타고요. 레드 샴페인이고요. 이 아이가 야생 콜로라타죠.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으면 나름 멋스러움이 가득하답니다. 오늘도 행복 만땅 즐거움이 가득한 멋진 일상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